보시고요. 네.
처음에 시작은 그거였어요. 제가 드라마 촬영 때문에 불가피하게 도저히 참석을 할 수 없으니까 호준이가 그러면 친구랑 해서 일단 우리 뭐 바로가 뭐 차선우라는 친구가 맨 처음 그렇게 돼서 게스트로 해서 어 시작을 하게 됐고, 그러면 그 다음부터 아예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이름을 커피 프렌즈로 했으니까 아 그러면 친구들을 한 명씩 섭외해서 계속 어 이 게스트 시스템을 계속 이어나가 보자 해서 어 게스트를 한 명씩 꾸리게 됐고, 그러면서 이번에 아 저희 커피 프렌즈 할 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었어요. 선우, 차선우 군 시작으로 해서 유노윤호 씨, 그다음에 이광수 씨, 그다음에 산다라 박 씨, 그다음에 유병재 씨까지 그렇게 참여를 해줬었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건 어, 광수랑 같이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어, 커피 트럭 혹은 트레일러였거든요.
음.
그때 키가 워낙 크다 보니까 <laughs> 이 그냥 서 있으면 그 커피 트럭에 머리가 <laughs> 닿아서 어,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봉사활동을 했던 광수가 좀 기억에 남고.
어.
윤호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어, 일단 그 친구는 되게 많이들 아시잖아요.
네.
열정적이고 이렇게 되게 지는 걸 싫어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그때 그 기부 행사에 왔을 때도 그 지기 싫어하는 모습이, 그러니까 본인이 나오고 난 뒤에 계속 확인 전화를 계속 했었어요. 형, 윤호가 나왔을 때가 기부 금액이 가장 컸거든요.
오.
그래서 만약에 산다라박 씨가 나오면 또 전화 와서 형 얼마 모였어요?
아.
이렇게 물어보고 뭐 그랬었는데, 전 그래서 윤호가 가장 기억에 남은 것 같아요.
<laughs> 오.
되게 재밌었고 그때 고마웠었고.
네.